예, 제가 오늘 할 찬 특송은 미국 찬송가인데요. 이 엘비스 프레슬리가 제일 좋아했던 노래라고도 그래요. 네, 엘비스 프레슬리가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가수잖아요. 지금까지도 그 전 세계를 다 자기 손에 넣고도 집에 와서 피아노 앞에 앉으면 항상 이 노래를 불렀다 그러더라고요. 와이프에 통하면. 근데 엘비스가 무지하게 가난한 이탈리아계 이민자인데 미시시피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미시시피가 미국에서 지금도 흑인들 제일 많고 못 사는 동네인데 돈이 없으니까 살 데가 없어서 흑인들 동네에 살았대요. 어렸을 때. 그런데 이제 주, 주일이나 흑인 교회에서 예배만 드리면 맨날 가서 이제 역차별을 당하는 거죠. 흑인 동네에 백인 아이가 사니까 들어가지는 못하고 창밖으로 매번 그 흑인들 하는 예배를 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사람들이 하는 막 가스펠송 이런 거 보면서 나중에 하나님이 주신 재능으로 전 세계 제일 유명한 가수가 된 거죠. <laughs> 예, 그, 그 사람이 제일 좋아했던 찬송가 한번 불러볼게요. Precious Lord, take my hand, lead me on, let me stand. I am tired, I am weak, I am worn. Through the storm, through the night, lead me on to the light. Take my hand, precious Lord, lead me home. When my way growing dear, precious Lord, linger near. When my life is almost gone, hear my cry, hear my call, hold my hand, lest I fall. Take my hand, precious Lord, lead me home. When the darkness appears and the night draws near, And the day is past and gone. At the river I stand, guide my feet, hold my hand, take my hand, precious Lord, lead me home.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에 주님여 날 도와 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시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아멘.